뭘 사줘야 될지, 뭐가 필요할지 선물 받지 않아도 어차피 내가 사야 하는 것들, 이건 정말 찐친만이 할 수 있는, 사실 이런 선물까지는 보통 생각을 잘 못하잖아요. 이게 내가 사기는 조금 뭐하고 또 그 선물이 그렇게 반갑다? 어, 뭐 입덧도 있고 막 먹고 싶은 거 별로 없어. 근데 먹어야 하는 건 있어. 아, 진짜 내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는 너무 고마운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. 안녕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요, 친한 친구가 임신했을 때, 혹은 뭐 내가 임신했을 때, 어 뭐 어쨌든 임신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막 사야 하는 것들, 막 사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겪어봐야 안다고, 저도 예전에는 뭐 친한 친구나 지인이 임신을 하면 뭘 사줘야 될지, 뭐가 필요할지 정말 한 개도 모르겠더라고요. 그나마 좀 알려진 게 튼살크림이나 뭐 루이보스티 이 정도잖아요. 임신 후기에는 내 거보다는 이제 아기를 위한 선물이 더 필요하고요. 임신 초반에는 본인을 위한 선물이 훨씬 좋아요. 아기 낳을 때 돼서 받는 선물도 너무 고맙지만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 그때는 보통 뭐 입덧도 있고 몸도 되게 힘들 때거든요. 그때 누군가가 나를 생각해서 해주는 정말 작은 선물 하나가 되게 고맙고 되게 외롭지 않게 해주더라고요. 만 원대부터 십만 원 안쪽으로 정말 찐 경험에서 나오는 임신 축하 선물, 그리고 뭐 선물 받지 않아도 어차피 내가 사야 하는 것들. <laughs> 첫 번째는요, 치약이에요. 임신 사실을 알고 제일 먼저 바꾼 게 치약이었어요. 아무래도 치약은 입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니까 뭐 아무거나 쓰기가 조금 찝찝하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마비스 치약으로 바꿨는데 뭐 임산부 치약 이렇게 검색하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평 보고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임산부들도 잘 모르니까 다 그렇게 검색해서 찾아보고 사거든요. 아, 그리고 가그린도. 가그린도 알코올이 있는 거는 쓰지 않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이런 거 아무 생각 없다가 어느 날 폴건강 가글이라는 가그린을 선물 받았는데 이게 은근 필요하고 되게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바꿨던 게 샴푸랑 바디 샴푸였어요. 사실 지금은 뭐 아무거나 좋은 거면 다 쓰는데 임신 초기에는 뭐 내가 그동안 써왔던 화장품, 샴푸, 린스, 바디 샴푸까지 뭔가 약간 임산부용으로 바꿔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불끈불끈 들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초반에 임산부들이 정말 가장 많이 바꾸는 거기도 하고요. 저는 초반에 로마 샴푸랑 바이오가 바디워시를 샀었는데 이 바이오가에서 나오는 바디워시가 되게 괜찮은데 향이 약간 베이비 파우더 같은 향이 좀 나요. 초반에 입덧 심할 때는 그 향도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냥 무난한 게 왜 그 닥터 브로노스에서 나오는 뭐 베이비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하늘 색깔 바디워시 있잖아요. 그게 아무 향이 안 나고 그냥 순해서 임신 초반에 쓰기에는 되게 괜찮더라고요. 진짜 임신 소식 듣자마자 막 치약, 뭐 가그린, 바디샴푸, 샴푸, 린스 막 이런 걸 챙겨주면 이건 정말 찐친만이 할 수 있는 너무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굽낮은 신발.
어, 임신하고 나면 굽 높은 신발을 잘 안 신게 돼요. 뭐 사실 신어도 되는데 초반에는 괜히 삐걱했다가 아이한테 영향을 끼칠까 봐 안 신게 되고, 이제 후반기로 가면서 몸이 점점 무거워지니까 잘 못 신게 되는데, 저는 굽 낮은 신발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. 임신하면서 산 뭐 굽 낮은 좀 폭신폭신한 메리제인 슈즈 같은 거나 편안한 운동화를 지금까지도 <laughs> 정말 뻥 빼고 너무 잘 신고 있어요. 사실 이런 선물까지는 보통 생각을 잘 못하잖아요. 근데 그 친구의 성향을 파악해서 좀 예쁘고 편하고 실용적인 그런 굽 낮은 신발을 선물한다면 되게 감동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. 저 이거 임신하자마자 바로 선물 받은 거였거든요. 이게 저 이런 거 있는지 몰랐는데 우가자차 사팔육이라는 곳에서 나온 임신 캘린더더라고요. 이렇게 냉장고 자석까지 같이 세트로 보내줬는데, 이게 임신 초기에 정말 아무런 것도 모를 때 냉장고에 붙어있는 이 아이를 그냥 우두커니 보고 있을 때가 되게 많았어요. 임신 초기, 중기, 후기로 나눠져서 주수별로 뭐 아기의 성장 상태나 엄마 몸의 변화, 아빠가 해줘야 될 일, 주수별 태아 크기나 뭐 이쯤 되면 엄마 몸무게가 요 정도 쪄야 된다 뭐 이런 것까지 다 나와 있는데, 지금도 물 마시다가 보고 뭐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씩 보게 되는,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어떻게 보면은 임신 초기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 저의 반려 캘린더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디데이 달력이요. 저는 이걸 얼마 전에 샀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왔더라고요. 요런 거, 요런 거 보신 적 있으시죠? 이게 임신 초기부터 우리 아기가 태어날 그런 디데이를 기다리면서 숫자를 바꿔줄 수 있고, 아기가 태어나면 백 일 정도까지는 계속 쓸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조리원 들어갈 때 애기 사진 찍으려고 되게 많이들 들고 간다고 해요. 이게 내가 사기는 조금 뭐하고, 근데 저는 제가 샀어요. <laughs> 선물 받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애착 인형이에요. 어, 그거 애기 거잖아 하실 텐데, 물론 애기 거지만 이런 아까 그 디데이 달력같이 아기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달력 옆에 애착 인형 딱 두면 그 뭐라고 하지? 약간 되게 마음이 이렇게 막 이렇게 꼬물꼬물해지면서 되게 귀여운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아기를 기다리면서 또 엄마를 위한 선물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사실 저는 임신을 했는데 너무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애착 인형을 제가 샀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걸 볼 때마다 아, 얘가 있지 싶기도 하고 뭔가 되게 기분 좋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은 요거, 요 초음파 앨범이요. 임신을 하고 이제 산부인과를 다니잖아요. 그러면 그때부터 초음파 사진을 엄청 많이 받아요. 이 초음파 사진이 이제 막 점점 점점 주수가 지나갈수록 막 쌓인단 말이죠. 이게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우리 아가의 너무나 소중한 사진인데 어떨 때는 좀 약간 짐같이 되기도 하고 그래요. 그리고 이 초음파 앨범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사진이 약간 바랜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초음파 앨범을 사서 그 안에 사진을 넣어두는 거거든요. 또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태교하면서 다이어리 꾸미는 것 같이 예쁘게 꾸미면서 사진 옆에 애기한테 막 편지도 쓰고 이러더라고요. 뭐 그건 본인의 성향이지만 어쨌든 초음파 사진을 넣어둘 초음파 앨범은 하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임신 초기에는 이런 것까지 신경 쓸 틈이 정말 없어요. 그때 이렇게 예쁜 초음파 앨범 같은 거 하나 선물해주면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. 저는 요거를 유고빠라는 곳에서 샀는데 이것도 검색해보면 뭐 국민 초음파 앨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뭐 그중에서 예쁜 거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임신하고도 이렇게 컴퓨터 같은 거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을 위한 건데요. 요 이렇게 전자파 차단 담요예요. 무릎 담요 같은 건데 이걸 이렇게 덮고 있으면 전자파 차단이 돼서 태아한테 영향을 조금 덜 미친대요. 저도 편집을 밤새 하니까 좀 걱정돼서 임신 초반에 샀는데 사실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이 선물은 왜 임신을 해도 계속 직장에 나가서 컴퓨터를 장시간 해야 되는 분들, 그리고 특히 좀 추울 때 임신하신 분들을 위한 선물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body pillow예요. 저는 해피테일러라는 body pillow를 선물 받았는데 사실 이 body pillow는 임신 초기에는 별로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. 어느 정도 배가 나오기 시작할 시점부터 필요한데, 근데 이걸 왜 지금 추천해드리냐면 얘도 적응기가 필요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냥 막 자유롭게 자다가 이런 사다리꼴 안에 뭔가 내가 갇혀있는 기분이 들면서 이게 초반에 썼을 때는 좀 불편함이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이걸 조금 쓰다 보면 진짜 나 이거 없을 때 어떻게 잤지 싶을 정도로 너무 편해요. 특히 임신 후기가 될수록 막 이쪽으로 누워도 불편하고 저쪽으로 누워도 너무 불편한데 얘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임신 초기부터 꼭 쓰진 않아도 되지만 어느 정도 적응기를 가지고 쓰다 보면 언젠가는 아 정말 너무 고맙다 싶은 그런 선물이 될 거예요. 그리고 튼살크림. 이건 뭐 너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. 어, 좀 흔한 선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선물이기는 해요. 저는 임신 소식을 알자마자부터 바디로션을 꼬박꼬박 되게 잘 발라줬거든요. 튼살크림은 출산 후에도 발라줘야 돼서 있다고 해도 또 받으면 또 반가운 그런 선물인 것 같아요. 대신 초기 임산부한테 줄 때는 무조건 향이 없는 크림이 좋고요. 초기가 아니라면 약간의 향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유산균 같은 것도 되게 좋아요. 뭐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임신하고 나면 변비하고 싸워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많은 임산부들이 유산균을 되게 잘 챙겨 먹는 편이고요.
음, 영양제 같은 거는 본인이 선호하는 제품이 있을 수 있지만 또 유산균은 딱히 그렇지는 않거든요. 뭐 맘스홀릭 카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조금만 이렇게 검색해봐도 되게 좋은 거 잘 가르쳐 주거든요. 유산균 같은 거 챙겨주면 뭔가 되게 나를 이렇게 좀 생각해주는 그런 기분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과일이나 과일즙 같은 거 되게 좋아요. 임신 초기에는 입덧 때문에 뭐 그나마 잘 들어가는 게 과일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저도 그때 뭐 포도즙, 사과즙, 양배추즙, 뭐 온갖 즙들을 정말 많이 샀었거든요. 뭐 카카오로 과일 선물할 수 있잖아요. 뭐 맛있는 과일, 뭐 조금 특이한 과일 같은 거 선물해주면 그 시기에 정말 유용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선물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소고기. 임산부들은 초기부터 후기까지 쭉 단백질을 많이 먹으라고 해요. 뭐 단백질 하면 뭐 우유, 두유, 뭐 닭가슴살, 두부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양질의 소고기가 그렇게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임신 초기부터 뭔가 되게 소고기를 먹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압박감이 계속 있었거든요. 근데 소고기가 또 비싸잖아요. 그럴 때 카카오 같은 걸로 이제 소고기 보내주면 또 그 선물이 그렇게 반갑다. 그리고 임신하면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 이런 거 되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, 입덧도 있고 막 먹고 싶은 거 별로 없어. 근데 먹어야 하는 건 있어. 그게 소고기야. 근데 비싸서 차마 사달라는 말은 못하겠어. 이럴 때 좀 알아서 우리 소고기 먹으러 갈까 해주면 아 진짜 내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는 너무 고마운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. 뭐 아무튼 그래요. 마지막으로 임산부 입덧 캔디. 보니까 이거 딱 한 개 남았더라고요. 또 주문하려고 하는데 이 캔디가 사실 입덧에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가지고 있으면 약간 마음의 위안이 돼요. 그리고 맛있어요. 입덧이 끝난 지금도 이거를 사서 먹을 만큼 되게 맛있고 상큼해서 이 캔디는 되게 작지만 마음이 담긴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이거 먹을 때마다 이거 사줬던 친구가 생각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루이보스 티를 왜 얘기 안 하냐 하실 텐데 보통 임신 축하 선물로 루이보스 티나 튼살크림 같은 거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. 루이보스 티가 뭐 양수를 맑게 해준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튼살크림 같은 거는 뭐 많이 있어도 있는 만큼 그냥 주구장창 바를 수가 있는데 루이보스 티는 선물 많이 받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물론 잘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입덧 심할 때는 그 루이보스 티의 향 때문에 잘 못 먹는 분들도 있다고 하고 또 임산부는 생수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루이보스 티를 먹고 또 물을 또 마시기가 되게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잘 안 먹게 됐던 경우인 것 같아요. 따끈따끈한 저의 찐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임신 축하 선물로 좋은 것들, 그리고 뭐 선물 받지 않아도 어차피 내가 사야 하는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봤는데요. 저 정말 이 콘텐츠 꼭 하고 싶어서 임신 초기부터 필요한 것들 한 개씩 한 개씩 메모해놨었거든요. 그만큼 정말 실용적이고 센스 있고 감동 있는 선물이 될 거예요. 출산하고 나면 또 애기 선물로 좋은 콘텐츠도 또 따끈따끈하게 만들어 볼게요. 지금은 저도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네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아, 진짜 오랜만에 얘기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. 안녕.